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런 용기만 궁금해 하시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이러한 양념을 어디다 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넓다고 할 수는 없지만 없는 거 하나도 없죠. 그리고 또 하나, 와, 저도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짠! 집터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공간 에디터 소미샘 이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공간 에디터 소미샘 신현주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새집 사서 이사 갔는데 애시당초 공간 구성이 잘못되어 있어서 정리하기 힘든 그런 경험들 있으시죠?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일상을 편리하고 미니멀하게 보낼 수 있는지 저희 전문가이신 신현주 선생님께 배우러 왔습니다.
저희 집은 삼십오 평 아파트고요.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그리고 거실, 주방 있고 뒤쪽에 보이는 알파룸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가족은 삼 인 가족이고요. 삼 인 가족이 어떻게 저희 발달 주기에 맞게 공간 활용을 하고 있는지 그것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현관에서 이렇게 딱 들어오면 거의 정면에 보이는 주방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잖아요. 저는 처음에 왔을 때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아일랜드 식탁이요?
예, 요즘에 대면형 아일랜드 식탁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네.
자, 인테리어가 끝났을 때는 정말 근사해요.
그쵸.
그죠?
네.
그런데 정작 일상을 살아가는데 여기에 막 이렇게 개수대 넣어놓고 그러면 옆에 건조대 있고 세제 있고 수세미 있고, 그렇죠.
고무장갑도 올라가 있고.
네. 어수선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 문화는 대부분 손님이 오시면 이렇게 식탁에 앉아서 대화를 나누고 음식을 먹잖아요.
네.
그럼 옆에가 정말 어수선하죠. 근데 여기는 저 안쪽이 개수대를 쑥 넣어버렸고 이쪽에는 그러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저기서 음식을 해서 여기서 준비해갖고 이렇게 딱 내놓을 수 있게끔 동선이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손님이 앉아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 식탁.
앞쪽에서 다 이제 손님 접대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릇이라든가 이런 거는 앞쪽으로 다 수납이 되어 있고, 이쪽 끝에만 제가 이제 문짝을 바꿔 달았어요.
그렇죠.
사실은 오른쪽으로 열릴 수 있도록 이렇게 했는데 나가서 문을 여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여기 상부장이 없다 보니까 주방에서 수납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한 것들이 있어서 보통 이제 가구 배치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 문을 이렇게 여는데 그러면은 그냥 그대로 사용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제 동선에 맞게 나는 칸은 안쪽에서 사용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은 문 위치만 바꿔 달아도요 편하게 오픈할 수 있고요. 원래 달려있던 문은 이렇게 되어 있었던 문이에요. 이 문이 여기 있을 때는 제가 얘를 열려면은 아일랜드 식탁을 돌아 나가서 열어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사용하지 않고 두 칸만 접대용이나 아니면 제가 식탁에 앉아서 사용할 수 있는 컵이라든가 그릇들은 앞쪽으로 빼고 뒤쪽은 도어 위치만 바꿔 달아서 제 동선에 편리하게 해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을 닫을 때 어디에서 사용하는 게 편한가만 생각하면 개폐 방법을 달리하면 되는데 똑같은 방법으로 해놔서 거의 무용지물로 놔두는 경우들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요거하고 요 안에 손님들 너무
T존에서 이렇게 이제 아기자기하게 머신이라든가 관련된 머신이 있으니까 당연히 캡슐이라든가 이렇게 옆에 나와 있으면 좀 편하겠죠.
그래서 여기 또 T존 종류는 여기 서랍에서 이렇게 열면 한눈에 보일 수 있게끔 원하는 거 꺼내서 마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제가 T존은 사실 이제 여기서 보면 동선이 좀 불편할 수 있는데요. 거의 저는 커피만 마시고 손님 왔을 때 T존을 활용을 하기 때문에 T존은 바깥쪽에 다 활용을 했고, 손님들 오셨을 때 티 꺼내면서 컵이라든가 같이 꺼낼 수 있고, 보통 우리가 커피 마시면은 다과라든가 케이크 요즘에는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케이크 먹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앞접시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같이 아래 위로 수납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섰을 때 한 번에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동선을 다 맞추어 놓았어요.
그러니까 이 노하우는 뭐냐, 어떤 일을 할 때 필요한 그러한 물건들을 동선을 하나로 쫙 연결을 해서 미니멀 라이프 수납을 시작을 하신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현주님 댁은 주방의 동선이 맞는 건 아니에요.
맞아요.
예, 주방은 제일 처음에 늘 강조하지만
준비대, 개수대, 조리대, 가열대, 그리고 음식이 나갈 수 있는 배선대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준비대가 없고 개수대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저기서부터는 동선은 맞아요.
네.
개수대, 조리대, 가열대, 배선대까지 있는데 주방에 또 불편한 거는 사실 콘센트에 따라서 주방 가전들이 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동선이 또 헝클어질 수 있는데요. 일단은 저희가 이제 개수대부터 좀 볼게요. 개수대는 물을 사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 필요한 것들이 아래 칸 하부장에 다 들어가면 돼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한 게 제가 음식물 이제 처리기를 쓰다 보니까 하부장 한쪽을 거의 다 차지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하부장 안쪽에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있어서 여기 볼이라든가 채반이라든가 물을 쓸 때 사용하는 것들이 들어가기가 좀 힘들어 보이는데 그래도 저는 이제 틈새 공간으로 다 활용을 한 게 왼쪽에는 음식물 처리기가 있어서 거기에 필요한 수전 청소할 때 사용하는 것들을 도어에 이렇게 부착을 해서요. 청소용으로 여기에 걸리지 않는 높이에 이렇게 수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안쪽에는 제가 이제 쟁반 사용할 수 있는 걸 세워서 수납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볼이라든가 칼, 도마 같이 두었는데요. 사실 칼꽂이가 왼쪽에 있었는데 제가 칼꽂이를 빼버렸어요. 그리고 도마랑 칼은 항상 같이 세트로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위치를 칼 옆에 도마를 둘 수 있는 공간으로 해두었고, 도어에도 보면은 이게 뭔가 싶은데요. 얘는 제가 쌀 씻을 때 항상 이렇게 손으로 씻는 것보다는 볼에다가 쌀 넣어서 거품기로 이렇게 아예 손을 대지 않고 씻어서 이제 조리할 수 있도록 해서 쌀 씻기 전용으로만 쓰고 있어서 도어에 부착을 해 두었고요. 이제 도어에 채칼도 있는데 보통 채칼 같은 경우에는 서랍장 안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채칼을 실질적으로 사용할 때 보면 서랍장 가서 꺼내와서 다 개수대에서 감자를 깎거나 뭘 하거나 할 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서랍장이 아닌 개수대 밑에 아래 도어에 이렇게 수납해 두면 훨씬 동선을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주방 매트.
올라가 보세요. 엄청 편해요. 한번 서보세요.
제가 좀 높이를 높여놨어요.
엄청 편하죠?
아, 음, 이게 바닥에는 주방 매트인데요.
네.
사실 기존에 주방 매트도 있지만 아이가 예전에 어렸을 때 썼던 매트도 있어서 제가 길이에 맞게 잘라놨고요. 저희가 생각보다 식기 세척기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서 있는 시간이 제가 설거지하거나 여기 개수대에 서 있는 시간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쿠션감을 느낄 수 있게 이렇게 좀 높여놨어요. 그리고 사실 상부장이 좀 높아서 <laughs> 이렇게 높여놓으면 물건을 꺼낼 때도 훨씬 더 까치발 들지 않고 꺼낼 수 있어서 이렇게 리폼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가끔 겨울에는 따뜻하게 따뜻한 매트를 위에 한 번 더 깔기도 하고요. 분무기는 여기 하나는 과일 세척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하나는 레몬수예요. 레몬수 이제 소주랑 레몬즙이랑 해서 식기 세척하거나 인덕션을 닦거나 이렇게 상판을 닦을 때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천연 세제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통에 담아놓으니까 깔끔하게 보이죠? 여러 가지들이 올라와 있지 않고 개수대 위에 보면은 사실 고무장갑도 이렇게 올려서 물 빠지라고 두었는데요. 저는 고무장갑 사용하고 나면 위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윗부분만 집어주시고요. 그리고 집어서 아래쪽에 후크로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수납을 할 수 있게 해두었고, 애벌 설거지를 해서 위에 올려두고 다시 헹구거나 할 수 있도록, 요거는 사실 애벌 설거지용으로만 쓰고 건조대용으로 쓰지 않아요. 보통은 이제 여기에 건조하는 용도로 많이 쓰는데 그러다 보면 개수대에 물기라든가 그런 것들이 더 묻어서 지저분해질 수 있어서 저는 사용을 하지 않고요. 여기에는 제가 항상 컵을 씻고 나면 컵이 마를 수 있도록 컵을 꽂아서 건조할 수 있는 건조대로 쓰고요. 저희 집에 특이한 거는 건조대가 없어요. 건조대 대신에 건조 매트, 실리콘 매트를 쓰고 있어요. 실리콘 매트 세척하기도 편하고 사용하기도 훨씬 편한 게 지금 보시면 개방감이 되게 넓잖아요. 설거지 엎어두고 사실 정리를 다 해도 건조대가 있어서 되게 불편한데 저는 그렇지 않고 어떻게 수납을 하냐면 그릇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설거지하고 나면 이렇게 엎어서 물을 빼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여기 앞에 싱크대 앞에 이렇게 턱이 있어요. 그래서 턱에 이렇게 세워서 사선으로 건조를 하면은 건조 속도도 훨씬 빠르고요. 그리고 건조가 다 되고 난 뒤에 얘를 수납을 해버리면 항상 깔끔하게 탁 트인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이, 건조대를 놓으면은 콘센트가 있는 자리에 가전을 사용을 할 수가 없는데 저희가 건조대가 없다 보니까 뒤쪽에 에어프라이기, 오븐 같이 되는 이 용도의 소형 가전을 사용하는데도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잘한 거예요. 여기에 이제 건조대가 딱 있으면 아무리 깨끗이 치워도 언제나 이만큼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닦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가끔 한 번씩 삶아만 주면 청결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간이 굉장히 탁 트이고 넓어 보이게 쓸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수납 역시 정말 기가 막히게 잘 해놓으셨거든요.
여기 앞에 엎어놓은 하얀색이 있는데 사실 설거지 하다 보면 여기 우리 배 있는 데가 항상 촉촉해지잖아요. 그래서 설거지할 때 물 튀기지 않게 이렇게 막아주는 물막이용이고요. 다 사용하고 나면은 이렇게 엎어서 건조될 수 있게 두시면은 보통 이렇게 붙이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붙이는 경우는 되게 지저분해 보여서 다 사용하고 나면 그냥 엎어서 건조할 수 있게 해주시고, 조그만한 거는 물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걸어놓는 것보다는 사용감도 좋지만 사이즈도 작아서 이렇게 옆에 꽂아 두셔도 되고요. 여기 보면 요거는 사실 수저통이에요. 그릇은 제가 엎어서 두지만 수저는 여기 꽂아서 물이 빠지면은 빠지고 건조가 되면은 다시 이제 수저통으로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조그마한 시계도 있는데 제가 조리하다가 보면 이제 시간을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조그마한 시계도 이렇게 창틀에 두었고요. 문을 열고 닫을 때도 크게 문제가 없어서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 상부장에 자주 쓰는 키친타올과 빨아 쓰는 행주를 이렇게 안에 걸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수납해 두었고요. 지금 동선에는 여기가 조리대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조리를 하고 반찬통에 넣을 수 있는 반찬통 용기가 지금 왼쪽 제일 끝쪽으로 가 있습니다. 사실 저희는 삼 인 식구고 그때그때 조리를 해서 먹기 때문에 반찬통 아래장 상부장만 해도 어느 정도 사용이 다 돼서요. 첫 번째 칸에 제일 자주 쓰는 것들을 두었고요. 앞에 플라스틱 용기가 몇 개 있는데 요거는 이제 신랑이 아침마다 이제 떡이라든가 과일 담아갈 수 있는 용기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위쪽에는 자주 사용하지 않는, 아주 가끔씩 제가 뭐 김치를 담는다든가 김치를 준다던가 했을 때 담아올 수 있는 좀 큰 그릇들이 수납되어 있어요. 옆쪽을 열면은 데일리 그릇이 다 있는데요. 원래 개수대 위에 상부장이 있으면 거기에 데일리 그릇들이 다 들어가야 되지만 보시다시피 저희 집은 다 창으로 되어 있어서 제가 몸을 틀면은 조리대 위에 데일리 그릇을 수납할 수밖에 없었고요. 여기에도 데일리 그릇이 저희 삼 인 식구다 보니까 삼 인 식구가 첫 번째 칸에 모든 걸 다 사용할 수 있는 게 첫 번째 칸에 다 들어가 있어요. 밥그릇, 국그릇이라든가 접시라든가. 근데 보통은 선반 높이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많이 포개어두고 하는데 그릇 종류별로 좀 나눌 수 있도록 언더 선반 활용해서요. 아래쪽에는 국그릇이라든가 이런 거, 위쪽에는 접시라든가 이런 것들을 수납할 수 있게 두었고, 두 번째 칸에는 이제 뭐 손님이 온다든가 뭐 가끔씩 제가 반찬을 많이 하는 날에는 사용하는 접시 수납을 해두었어요. 보통은 이제 과일이라든가 빵 이런 거 먹을 때 많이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제일 윗칸에 보면은 계절적으로 여름에 사용하는 것들이라든가, 그리고 제가 가끔 다이어트를 할 때 쓰는 작은 밥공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올라가 있는데 지금은 다이어트를 하지 않아서 일단 또 사용을 할 수 있을까봐 제일 윗칸에 올려두었어요.
원래 제일 윗칸은 가끔씩 사용하는 그릇들을 올려놓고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두는데 보통 바구니를 활용해서 한꺼번에 담아두라고 해요. 그런데 바구니도 잘 활용을 하셔야 되는 게 어떠한 바구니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내가 내용물이 보이고 안 보이고가 알 수 있어요. 내용물이 지금 보면은 투명 바스켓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열었을 때도 깔끔해 보이기도 하지만 내가 어떤 그릇들이 수납되어 있는지 바로 한눈에 확인이 되어서 훨씬 사용하기가 편리합니다. 그리고 렌지대 위에 보면은 보통은 렌지 후드 배기구가 있어서 사용하기 되게 불편하게 만들어 두었어요. 활용이 안 되도록 만들어 두었는데 저희 아파트는 요거는 참 잘해 두셨더라고요. 그래서 왼쪽 오른쪽 나누어서 이렇게 수납이 되는데 왼쪽에는 제가 신랑이 도시락을 싸가지만 이 도시락통을 사용하지 않고요. 가끔 가족 중에 누가 아프거나 아니면 제가 무언가를 담아서 누군가에게 따뜻한 음식이라든가 이런 걸 싸서 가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뭐 병문안을 간다던가 그럴 때 이제 사용하는 도시락 용기로 제가 아주 가끔씩 쓰는 거여서 그것들만 모아두었고요. 그리고 오른쪽 칸은 보시면은 화병이랑 가위가 있어요. 뭐 식탁에도 꽃이 있지만 저는 항상 식탁에 꽃을 두어요. 저희가 남자 둘에 여자 하나이기 때문에 좀 삭막할 수 있어서 제가 항상 꽃을 꽂아두는데 꽃꽂이 할 때 꽃병에 물도 갈아줘야 되고 꽃병 물 갈 때마다 꽃 밑에를 조금씩 잘라주어야 돼서 주방이랑 가까운 곳에 화병도 두고 꽃 밑에 잘라둘 때 쓸 수 있는 꽃 가위도 같이 수납을 해두었어요. 보통 꽃꽂이 용품이 사실 따로 수납이 되어 있지만 꽃가위를 거기 두면 아침마다 물 갈아줄 때 왔다 갔다 해야 돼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동선도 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할 수 있는 걸로 수납해 두었습니다. 옆쪽에 제일 끝에 보시면요. 여기는 냉장고 옆이기도 하고요. 물을 끓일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해서 제가 뭐 커피를 내려서 가져간다거나 주스를 담아서 갈 때 사용하는 텀블러들이 있어요. 아래쪽에는 차가운 음료 담을 수 있도록 해두었고요. 위에는 뜨겁거나 차가운 거를 같이 둘 수 있는 텀블러 종류로 해서 구분을 해두었어요. 위에는 가끔 가다가 유리 제품에 손님들 오면은 주스 같은 거 담아서 이렇게 뚜껑 있는 걸로 사용을 하는데 사실 요즘에는 잘 쓰지는 않더라고요. 아래쪽에 소형 가전이 있는데 저희 집에 사실 소형 가전을 둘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일 깔끔하게 수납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서 제가 이 자리를 선택을 했고요. 여기 보면은 자주 먹는 믹서기라든가 끓이는 커피포트가 있고 토스트기가 있어요. 토스트기도 이제 빵이 제가 다른 쪽에 같이 두지 않고 항상 토스트기 앞에 빵을 같이 두는 이유는 토스트기에 구워 먹어야 돼서 그냥 여기에 같이 보관을 했고요. 저희가 뒤에 콘센트가 있는데 콘센트가 이제 전기 때문에 하나하나 꽂고 빼고 하는 것보다는 제가 멀티탭을 활용해서요 같이 두었는데 보시면은 사선으로 이렇게 수납을 해두었어요. 눕혀놓으면은 제가 껐다 켰다 하기가 힘들어서 사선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편하게 지금 만들어 두었고, 믹서기 같은 경우에는 진동이 많이 울려요. 그래서 그런 소음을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 똑같이 건조 매트를 깔아서 이렇게 활용을 해두었어요. 토스트기 저희가 삼 인 가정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빵 하나만 구워서 먹을 수 있도록 한두 개 넣어서 먹을 수 있는 이런 토스트기예요.
아래다 치즈 넣어갖고 하면 진짜 맛있어요. 크로와상 같은 것도.
하나 하나 딱 넣어서 뭐 크로와상 이렇게 눌러서 먹을 수도 있고, 사실 요거는 제가 자취하시는 분들이나 일 인 가족인 분들한테는 많이 권해드려요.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요. 그리고 청소하기도 훨씬 더 편해요. 토스트기 하면은 밑에 막 가루 떨어지는데 그거를 청소하기가 되게 힘든데 위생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여기 미니멀하게 조그만한 이런 토스트기도 많이 권해드립니다.
네.
아래쪽 하부장을 보면은 위쪽에 인덕션 가열대가 있기 때문에 가열대 위주로 수납을 해 두었는데요. 아래쪽에 전자레인지 겸 오븐이 있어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항상 같이 연결되는 것들이 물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 비상식량 햇반은 저희가 식재료 쪽에 두어도 되는데요. 식재료 쪽에 두면은 가지고 와야 되지만 햇반 같은 경우는 항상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데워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전자레인지 아래에 나지막한 칸을 활용했고, 여기 그릇들도 있는데 요것들이 다 전자레인지에만 들어가는 용기들이에요. 그래서 전자레인지 용기들, 그리고 오븐으로 쓸 때 사용하는 그릇들도 있고, 제가 여기 지금 커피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근데 왜 커피가 여기 들어와 있지 할 수 있는데, 주방에서 요리를 하다 보면 냄새 많이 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서 프라이팬이나 냄비에 물을 담아서 커피가루 좀 넣어서 이제 끓이면 냄새가 금방 희석이 돼서 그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서 자리를 이쪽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굳이 커피 찾으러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되는 동선이에요. 그리고 옆쪽에는 제가 일어서서 조리를 할 때 항상 사용할 수 있었던 양념장들이에요. 그러니까 보통은 뭐 바구니에 담아서 올리거나 그렇게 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고 요리할 때 얘를 열어놓고 요리를 해요. 그러면은 하다가 뭐가 필요하면은 하나 쓰고 다시 그 자리에 갖다 놓을 수 있는 그렇게 되고요. 저희가 사실 망장을 많이 활용을 하고 없는 댁에는 망장도 설치를 해드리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 망장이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 작다 보니까 여기에는 원래 큰 거 설치하면은 소분하지 말고 있는 상품 그대로 꽂아서 사용을 하는데 있는 상품을 꼽다 보면 많이 꽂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리하는 거가 그렇게 또 많지 않고 이렇게 소분을 해도 사용하는 기간이 조금 길어서요. 한눈에 볼 수 있게 다 소분을 해 두었고, 그리고 아래쪽에는 자주 사용하지 않는 가끔씩 쓰는 재료들, 양념들, 조미료들이 들어가 있어요. 위쪽에는 저희가 가루하고 액체하고 구분을 하라고 하지만 저는 이제 한 칸에 다 쓰기 위해서 가루는 두 개만 있으면 충분하더라고요. 설탕하고 소금, 그리고 나머지는 다 액체류로 해서 이렇게 수납을 해 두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요리할 때, 조리할 때 쓰는 가끔 사용하는 소스류들 있죠. 이런 소스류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간장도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가끔 쓰는 간장들은 아래쪽에 수납해 두었고, 소금도 종류가 많은데 사실 가끔 사용하는 소금들은 아래쪽에 이렇게 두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납을 할 때 자주 사용하는 거는 손 닿기 편한 곳에 두시고 가끔씩 사용하는 거는 아래 칸으로 이렇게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런 용기만 궁금해 하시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이러한 양념을 어디다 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가 가열대이기 때문에 가열하면서 쓰는 양념이 이게 미니멀 라이프고 이게 동선이에요. 여기가 전자레인지이기 때문에 여기에 전자레인지에 사용하는, 오븐이기 때문에 오븐에 사용하는 이런 것들이 자리 잡을 때 이게 바로 <laughs> 미니멀 라이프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요거를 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가열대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할까요?
가열대에서는 보통 굽거나 끓이거나 이런 거를 하죠.
음.
그래서 그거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수납을 해 두었고요. 보통은 조리 도구들이 다 위에 올라와 있는데 조리 도구들이 위에 올라와 있으면 미관상도 지저분하지만 위생상으로도 사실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다 수납을 해 두었고, 제가 도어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후크를 달아서 제가 자주 쓰는 조리 도구는 다 수납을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딸그락딸그락 소리 나서 시끄러울 수 있어서 충격 방지 매트도 같이 붙여두었고요. 안쪽으로 오시면은 상부장에는 윗칸에는 저희가 냄비를 다 수납해 두었어요. 냄비가 저희 같은 경우에는 네 개 정도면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별로 냄비 이렇게 하나 꺼내면 사용할 수 있는 냄비를 수납해 두었고, 그리고 냄비가 있으니까 당연히 냄비 받침이라든가 뜨거우면은 냄비 손잡이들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역시 도어를 활용해서 도어에 달아서 냄비 받침이라든가 냄비 손잡이라든가 이렇게 같이 수납해 두었고요. 아래 칸에는 굽거나 할 때, 굽거나 조리거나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후라이팬 두었는데요. rack을 사용하면 좋지만 rack을 사용했다가 제가 반품을 했어요. 이유가 저희 집은 이제 냄비 수납도 해야 되고 이게 지금 최대로 올린 건데요. rack을 사용을 하면은 예뻐는 보이지만 높이가 있기 때문에 rack의 높이 때문에 후라이팬을 꺼내고 넣고 할 때 걸려요. 그래서 여기가 다 기스가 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아이가 쓰는 화일로 바꾸었어요. 그러니까 화일은 바닥에서 바로 꺼낼 수 있어서 훨씬 더 편하고요. 그리고 하나하나 칸칸이 수납을 할 수 있어서 짱짱하니 잡아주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지만 현주 선생님 댁에 지금 여기 공간이 폭이 좁아요. 대부분은 가열대 밑에 이러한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폭이 넓거든요. 그러니까 넓게 들어가기 때문에 랙을 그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폭이 좁을 때는 오히려 이런 하일을 사용하는 게 더 효율적으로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넓다고 할 수는 없지만 피디님 보시기 어때요? 없는 거 하나도 없죠?
네.
그리고 살림하기 너무 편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쪽으로 오세요. 와, 저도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짠!
여기 하부장에는 상부장에 들어갈 수 없는 큰 접시들이 수납되어 있고, 제 냉동실이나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이제 플라스틱 종류의 반찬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랩이 여기 있어요. 보통은 음식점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쓱 꺼내서 이렇게 닫아주잖아요. 저도 커다란 랩을 미니 압축봉으로 해서 달아두었고요. 그리고 제가 랩을 사용할 때마다 보통 우리가 사용하면 얘가 많이 꼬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당겨갖고 위쪽에 그릇으로 그냥 바로 담아서 가위나 칼로 이렇게 자를 수 있게 그렇게 수납해 두었어요. 그러면은 깔끔하게 수납도 되고 이렇게 숨은 공간 활용하셔갖고 쓰시는 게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도어에 무언가가 달려 있는데요. 도어에 지금 장갑이랑 이게 뭐냐면요. 제가 위쪽에 보면은 오븐이 있어요. 이 오븐 에어프라이기를 사용할 때 쓰는 장갑이라든가 오븐을 꺼낼 때 쓰는 그러니까 오븐과 관련된 제품들을 다 오븐에 가까운 쪽 도어에 이렇게 수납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오븐 활용할 때 쓸 수 있고, 저희가 기역자 싱크대여서 숨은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여기에는 자주 사용하지 않은 곰솥이라든가 이런 그릇들을 수납해 두었고요. 앞쪽에는 제가 자주 쓰는 것들을 두었는데, 제가 이 비커에 젓는 거를 같이 둔 이유는 제가 계란말이 할 때 항상 여기 계란을 풀어서 얘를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딱 그 용도로만 쓰기 때문에 아예 설거지하면 이렇게 그냥 한 번에 꺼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수납을 해 두었고요. 그 아래쪽에 보통 보면 이제 소형 가전들이 많이 있어요. 저희가 가끔 뭐 김치를 한다거나 뭔가를 다지기를 한다거나 쓸 때 사용하는 소형 가전들인데, 얘들이 보통 다 각각 흩어져 있고 저희가 현장을 가도 몸체는 있는데 사용하는 기구가 없다든가 아니면 위에 기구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밑에 몸체가 없다든가 해서 뭐 사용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바스켓을 이용해서요. 같은 거에 이제 같은 소품끼리 다 담아주시고 사용할 때는 한꺼번에 꺼내서 쓰고 다 세척해서는 한꺼번에 이렇게 넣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소형 가전들이 이렇게 지금 수납이 되어 있는데 안쪽에는 더 자주 사용하지 않는 것들 같은 종류별로 해서 이렇게 지금 기역자 주방에는 이렇게 바구니를 활용하시는 게 훨씬 더 사용하시기가 편합니다. 요거는 이제 위에 제가 과일이라든가 뭐를 이제 담아서 간다고 했잖아요. 도시락통 말씀드렸을 때 그때 이제 도시락통 꺼내서 과일 담아서 갈 때 사용하는 가방이에요. 요거는 저희 아이 건데 오늘 저희 아이는 <laughs> 가지고 가지 않았어요.